4월의 선흘곶자왈의 모습은 어떠한지 궁금하여 다시금 발걸음을 이곳으로 옮겨봅니다. 제일 먼저 나를 반겨주는 것은 색이 고운 곤줄박이 새들이군요. 이 새만 좀 다르게 생겼죠? 이 새는 붉은 배지빠귀라는 새입니다. 곧잘 초입부터 나의 발걸음을 막아서 더 이상 가지 못하게 합니다. 덕분에 곱디고 온 이 곤줄박이 새들을 카메라에 담을 수 있었습니다. 참새목 박새과에 속하는 새고요. 우리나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텃새입니다. 날개는 푸른색을 띠고 배면은 짙은 오렌지색을 가졌고요. 얼굴에 하얀 띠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역시 콩짜개덩굴 서식지답게 이 곶자왈에는 콩짜개가 많이 분포되어 있음을 볼 수 있죠. 이곳 선흘곶자왈에서 아마도 제일 많이 볼 수 있는 식물일 겁니다. 하얀 분홍색의 꽃은 이젠 온데간데 없고 꽃잎을 떠나보낸 자리엔 다시 새 생명의 싹이 푸르름으로 새로이 태어 온 나무를 감싸고 있어요. 네, 올벚나무입니다. 쌍떡잎 식물문 장미목 장미과의 낙엽교목입니다. 다른 벚나무보단 꽃을 조금 일찍 개화합니다.
거미의 놀라운 건축술을 한번 보시죠. 가히 최고라 할 만큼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멋있죠? 나무의 수피만으로 쉽게 구분이 가는 예덕나무입니다. 새 잎이 파랗게 돋아나 그 색이 역광에 영롱하게 비쳐 고운 자태를 뽐내고 있군요.
잎은 가늘고 길며 꼭 창끝처럼 생겼죠. 잎은 어긋나게 나고요. 잎의 측엽은 마주보며 대칭을 이루고 엽에는 나뭇잎 끝을 향하여 뽀죽하게 나 있어 잎만 보아도 예덕나무임을 금방 알아볼 수 있겠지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혹시 숲에서 이런 모양의 나무 숲이를 보시면 예를 갖추고 바라보셔요. 에잉, 나한테 예를 갖추거라 하는 소리가 들리실 겁니다. 예덕나무입니다. 대개는 습한 숲의 바위나 나무에 기생하며 자라는 양치식물 고사리목 고란초과로 일엽초입니다. 잎은 단엽으로 길게는 31cm까지 자랍니다. 앞면은 짙은 녹색을, 뒷면은 연한 녹색으로 잎맥이 도드라지게 잘 보이고요. 포자낭이 선명하게 보입니다. 다시 올벚나무입니다. 앞에서 언급했던 이곳 선흘곶자왈의 진정한 주인이라 할 수 있는 콩짜개 덩굴들입니다. 나무 옆으로 튀어나온 가느란 가지가 보이시죠? 이게 포자낭이고요. 동그란 게 생장잎이랍니다.
포자도 보이네요. 이 나무는 어마무시무시한 가시가 돋아나 있어 자기 보호 본능을 느낄 수 있는 나무입니다. 현화식물문 목련강 갈매기나무목 갈매기나무과 상동나무에 속하는 상동나무라고 합니다. 겨울에도 낙엽이 지지 않고 가을에 꽃이 피고 봄에 열매가 맺는 특이한 나무죠. 가시들이 어마무시합니다. 조심하시길 권합니다. 찔리면 아야 아파요. 역시 콩짜개덩굴이 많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요 가운데에 포자낭이 보이고요. 먼물깍까지 왔네요. 겨울에 움츠려 보이지 않았던 순채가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어요. 멸종위기 야생생물 2급으로 지정되어 보호받고 있는 희귀식물입니다. 이제 막 알에서 깨어 헤엄치고 있는 올챙이들이죠. 얼마 안가 뒷다리가 쑥 나오겠죠.
소금쟁이입니다. 소금쟁이는 암컷이 수컷보다 조금 더 크고요. 머리에 V자 모양의 갈색 무늬가 있어요. 육식성으로 체액을 빨아먹거나 죽은 물고기의 체액도 빨아먹습니다. 보통 수면의 물결을 통해 먹이의 위치를 알아내고요. 가운데 다리를 통해서 추진력을 얻어 헤엄치죠. 앞다리로 먹이를 잡고 가장 긴 뒷다리로는 노을 젓는 역할을 한답니다. 마지막으로 인동과 덜꿩나무 속의 덜꿩나무입니다. 처음엔 가막살나무와 좀 혼돈하였습니다. 가지 끝자락에서 꽃이 피고요. 우산살처럼 갈라져 다시 꽃대가 나와 끝마다 꽃이 핍니다. 꽃받침은 5갈래이고 연녹색을 띠고 별명으로 갈라진 털이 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